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전세계 거래량 1등을 자랑하는 바이낸스에 가입하고 현물 거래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링크나 QR코드를 통해 가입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특별한 혜택으로 25 테더 입금 인증 시 25 테더를 추가로 드리고 있으며 매달 말일 추첨을 통해 1000 USDT를 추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이벤트는 저희 채널에서만 제공하는 혜택임을 말씀드립니다. 가입 후 거래를 하시면 추가로 $600 상당의 보너스 쿠폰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거래 수수료 20% 할인과 10% 페이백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제 계정 생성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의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QR코드를 스캔해주세요. 계정에 사용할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를 입력하면 인증코드가 해당 수단으로 전송됩니다. 코드를 확인해 입력하시고 비밀번호를 설정해주세요. 비밀번호는 숫자와 대문자를 포함해 8자리 이상으로 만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만약 바이낸스 앱으로 바로 가시는 경우 아래 혜택 코드를 넣으셔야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해당 코드를 입력해 앞서 말한 모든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신원 인증을 위해 신분증을 준비해주세요. 해당 신분증을 클릭하고 다음을 누르면 QR코드가 생성됩니다. 이 QR코드를 휴대폰 카메라 앱으로 스캔하고 신분증의 앞면과 뒷면을 촬영하시면 됩니다. 이후 실시간 얼굴 인증을 진행하면 인증이 완료됩니다. 인적사항 페이지에서 수정할 부분이 없으면 다음을 눌러 신원 인증을 마무리해주세요. 심사 시간은 대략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심사를 기다리는 동안 안전한 거래를 위해 2차 보안 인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바이낸스 홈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내 정보 아이콘을 클릭하고 좌측 어카운트에서 시큐리티를 선택하세요. 다양한 인증 중 간편하고 가장 안전한 OTP 등록을 선택해 진행합니다. 활성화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등록한 이메일이나 휴대폰으로 인증코드가 전송됩니다. 코드를 확인하여 입력하면 QR코드가 생성됩니다. 이제 휴대폰으로 구글 OTP를 설치하고 설치한 앱을 실행해 생성된 QR코드를 스캔합니다. 생성된 6자리 숫자를 바이낸스에 입력하면 2차 보안 인증이 완료됩니다. 이제 바이낸스에서 현물 거래를 위한 입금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바이낸스는 원화 입금이 불가능하므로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이동하여 입금해야 합니다. 저는 전송 속도가 빠르고 수수료가 저렴한 USDT 테더를 업비트에서 구매하겠습니다. 원하는 가격이 있다면 지정가로, 빠른 거래를 원하신다면 시장가로 매수하시면 됩니다. 코인을 매수했다면 바이낸스 테더 지갑 주소를 복사해야 합니다. 바이낸스 홈페이지로 돌아가 우측 상단의 Deposit을 클릭한 후 Deposit Crypto를 선택하세요. 검색창에 USDT 테더를 입력하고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저렴한 TRX 트론을 설정합니다. QR코드와 지갑 주소가 생성되면 주소를 복사해 국내 거래소로 돌아갑니다. 방금 매수한 테더를 클릭하고 출금을 눌러주세요.
네트워크는 바이낸스와 동일한 트론으로 설정하고 보낼 수량을 체크한 뒤 출금 신청을 클릭하세요. 주소 입력창에 바이낸스에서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고 출금 신청을 클릭합니다. 이 채널 인증을 완료하면 3분 이내로 바이낸스로 테더가 전송됩니다. 이제 바이낸스에서 현물 거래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상단의 트레이드에서 스팟을 클릭하고 원하는 코인을 검색합니다. 저는 비트코인 BTC를 구매해보겠습니다. USDT 테더가 있으니 BTC USDT를 클릭합니다. 화면 아래에서 limit은 지정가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할 수 있고 마켓은 현재 시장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가격과 수량을 선택한 후 Buy BTC를 클릭하면 구매가 완료됩니다. 반대로 매도는 Sell BTC 버튼을 눌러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제 출금을 해보겠습니다. 진행 순서는 입금과 반대로 진행하면 됩니다. 바이낸스 홈 화면으로 돌아가 우측 상단 지갑 아이콘에서 스팟을 클릭합니다. 업비트로 보낼 USDT 테더를 선택한 후 Withdraw를 눌러주세요. 업비트 홈페이지에서 받을 코인인 USDT 테더를 검색하고 입금을 클릭한 후 네트워크는 트론을 선택하고 주소를 복사해서 바이낸스로 돌아갑니다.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고 업비트와 동일한 네트워크 TRX 트론을 선택, 보낼 수량을 선택한 후 전송 버튼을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2차 보안 인증인 OTP 인증과 이메일 인증을 마치면 약 3분 이내로 업비트로 테더가 전송됩니다. 영상의 링크나 QR코드를 통해 가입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특별한 혜택으로 25 테더 입금 인증 시 25 테더를 추가로 드리고 있으며 매달 말일 추첨을 통해 1000 USDT를 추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이벤트는 저희 채널에서만 제공하는 혜택임을 말씀드립니다. 가입 후 거래를 하시면 추가로 $600 상당의 보너스 쿠폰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거래 수수료 20% 할인과 10% 페이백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바이낸스 계정 생성부터 신원인증, 입금 및 현물 거래 방법까지 자세히 안내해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